안녕하세요. 종종 사연을 즐겨 듣는 평범한 30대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3년이 되었지만 아직 아이는 없어요. 제가 카페를 차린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카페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그때 아이도 갖고 그러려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된 건 바로 제 친구이자 시누이 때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친구가 아니니까 그냥 신우라고 부를게요. 신우와는 어린 시절 학교에서 처음 같은 반을 하면서 알게 되었으니까 벌써 15년도 넘었네요. 사실 처음부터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신우와 저는 성격도 성향도 비슷한 구석이라곤 하나도 없었기에 완전히 다른 무리와 어울렸거든요. 평범한 학생이었던 저와 달리 신우는 사람들로부터 주목받길 좋아하는 학생이었어요. 문제는 그 주목을 늘 안 좋은 이유로 받는 거였지요. 주변에는 늘 시끄럽고 기가 센 친구들로 바글바글했고 그런 신우를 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이해할 필요도 없었지요. 그때만 해도 저는 신우를 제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니까요. 아예 신우라는 사람한테 관심이 없었습니다. 신우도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인지 3년 내내 같은 반을 하면서도 말 한마디 제대로 해본 적은 없었고요. 그런 신우와 다시 만나게 된 건 재수학원에서였어요. 신우를 다른 곳도 아닌 재수학원에서 마주칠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친하진 않았어도 같은 동네에 살다 보니 원하든 원치 않든 신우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곤 했었거든요. 분명히 연예인을 한다며 다니던 학교도 때려쳤다고 했는데 아무튼 신우도 저를 알아봤는지 자꾸 제 쪽을 슬금슬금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는 며칠 뒤 신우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점심이라도 같이 먹으면 안 되냐면서요. 사실 재수학원이라도 친구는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신우가 너무 공부를 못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같이 공부하기도 꺼려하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인지 엄청 주눅이 들어있더라고요. 눈치도 많이 보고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이유를 묻진 않았지만 너무 달라진 모습을 보니 마음은 안 좋더군요. 그때부터 저도 주책맞게 쓸데없이 정의감이 발동해서는 신우를 도와주고 싶어졌지요. 그때부터 어딜 가든 뭘 먹든 제가 챙겼어요. 같이 하자, 같이 가자. 처음에는 떨떠름해 하던 신우도 나중에는 마음의 문을 열었는지 항상 제 옆에 붙어 있으려고 하고 그렇게 저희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20살이 넘어서야 서로 편하게 전화하고 문자하는 그런 친구가 된 거예요. 신우가 그때 너무 고마웠다고 하더라고요. 신우가 정확히 어떤 기분이었을지 전부 다 알 수는 없었지만 제가 도움이 되었다니 너무 기뻤네요. 하지만 여전히 신우와 저는 종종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결정을 내리곤 했습니다. 누구 한 사람이 절대적으로 옳을 순 없지요. 사람마다 다른 생각과 이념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신우의 결혼도 그랬습니다. 지금도 저는 도대체 어떤 이유로 신우가 그 결혼을 하겠다고 고집을 피웠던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재수에 꼬박 1년을 보낸 뒤 있었던 일입니다. 다행히 원하던 성적을 받아서 바로 대학에 진학한 저와 달리 신우는 1년 더 공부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학원이 자기랑 안 맞았던 것 같다면서 기숙학원에 들어간다고요. 신우는 핸드폰도 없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 저대로 대학 생활을 즐기며 마음으로 신우를 응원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렇게 반년쯤 지났을까 없앴다는 신우의 전화번호로 연락이 왔습니다. 신우가 기숙학원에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절 더 놀라게 한 건 신우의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기숙학원에서 알게 되었다는 나이도 9살이나 많은 남자와 결혼을 할 거랍니다. 저는 제발 다시 생각해보라고 아직 한참 어린데 왜 나이 많은 남자랑 결혼을 하냐고 신우를 말렸습니다. 일단 대학도 가고 이것저것 해보고 이후에 생각해도 늦지 않는다니까 자기 인생에서 이 남자보다 좋은 남자가 나타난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냐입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안 나타나면 너가 책임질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때 제가 책임질게 라고 대답했다면 지금쯤 뭔가 달라져 있었을까요? 전 당연히 책임은 무슨 책임이냐면서 그래도 결혼은 아닌 것 같다고 신우를 말렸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눈먼 사람을 제가 어떻게 설득할 수 있었겠어요? 신우의 부모님, 그러니까 저에게는 시부모님이시지요. 두 분도 역시 신우의 결혼을 반대하셨고 결국 신우는 그 남자와 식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둘이 멋대로 동거를 시작했고 남자 집에 들어가서 살기 시작했지요. 문제는 그 남자도 그 남자의 부모도 누구 하나 돈 벌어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신우에게 친정에서 돈 좀 받아오라고 억지를 쓰는 상황이었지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일이지만 신우가 학원에도 매번 명품만 입고 오고 씀씀이도 크다는 걸 알게 된 그 남자가 의도적으로 신우를 꼬신 것 같더라고요. 꼬신다고 넘어간 신우도 어리석은 거지만요. 아무튼 남자 쪽에서는 신우가 꽤나 있는 집 다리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막상 같이 살기 시작했는데 그게 아니었으니 둘의 사이는 급격히 안 좋아졌지요. 게다가 나중에서야 신우에게 듣게 된 사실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2년의 결혼 생활 동안 남자로부터 생활비는 딱 한 번 받아봤다더군요. 임신한 신우를 두고 바람을 피다 들켰을 때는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무슨 상관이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왔고요. 아무튼 결국 신우는 뱃속에 아이를 잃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남자와 헤어졌습니다.
하지만 지나간 세월을 그 무엇으로 보상받을 수 있겠어요? 신우는 그 나이 때가 누릴 수 있는 것들, 누려야 하는 것들을 해보지 못했잖아요. 그렇다 보니 당연히 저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처럼 사회생활을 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 영향 때문인지 저희의 우정도 결이 좀 달라졌다고 해야 할까요? 신우에 대한 제 우정은 언젠가부터 어린 여동생을 걱정하는 언니의 마음처럼 바뀌었더라고요. 신우도 그런 저에게 고마웠는지 하루는 자기가 정말 괜찮은 사람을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실 신우의 인간관계는 어느 정도 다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신우가 주선한다는 소개팅이 솔직히 탐탁치는 않았어요. 하지만 자기 딴에는 고마워서 그런다는데 무조건 싫다고 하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신우 입장 생각해서 밥이나 먹고 오자 생각하고 나갔습니다. 황당하게도 소개팅 장소에 와 있는 건 신우의 오빠, 그러니까 제 남편이었어요. 너무 웃겼어요. 알고 지낸 지가 몇 년인데 뜬금없이 소개팅이라니 저도 남편도 한참을 웃었지요. 그런데 어쨌든 소개팅 자리였기에 저도 남편도 신경을 쓰고 나왔었거든요. 편하게 볼 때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평소엔 그냥 친구 오빠라고 생각했는데 그날은 좀 잘생겨 보였달까요? 남편도 말하기를 제가 아는 여동생이 아니라 여자로 보이더랍니다. 친구의 바램이라고 해야 하나, 계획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저희는 그렇게 사귀게 되었습니다. 양쪽 부모님 모두 좋아하셨어요. 서로 오래 알고 지낸 집안이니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안다고 생각하셨을 테고 걱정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친구랑 가족은 다르다는 걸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친구 사이에도 가족 사이에도 서로 지켜야 할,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친구였다가 신우와 올케 사이가 돼버리니까 그 선이 굉장히 모호해지더란 말입니다. 불편한 이야기를 듣게 되더라도 다 널 생각해서 하는 말이라는 그 문장만 덧붙여버리면 달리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거지요. 3년의 결혼 생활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잖아요. 그동안 뭐 솔직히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만 그걸 다 늘어놓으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요. 결정적으로 신우와 시어머니 때문에 우정이고 나발이고 다 때려치게 된 것만 말씀드릴까 봐요. 결혼할 때도 우리 집 사정 잘 알잖니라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타협을 많이도 했습니다. 한 번뿐인 결혼식이니 저도 나름대로 꿈꿔오던 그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과 친구가 나서서는 우리 집 알잖아 소리만 해버리면 제가 고집은커녕 의견도 피력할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특히 제일 어이가 없었던 건 집 문제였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저희가 집을 구할 때 1억을 해주신다 하셨거든요. 그러니 저나 남편 입장에선 당연히 그 1억을 예산에 넣고 집을 보고 있었고요.
그런데 막상 계약을 하려니까 뜬금없이 1억을 못 해주신답니다. 급하게 쓰셔야 할 곳이 있어서 먼저 쓰셨다면서 이해해 달라는 거예요. 그 말을 신우의 입을 통해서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우리 부모님 알잖아. 돈이 있으면 다 퍼주고도 남으실 분들인걸. 정말 없어서 그러시는 건데 이해 좀 해주면 안 되냐입니다. 이건 뭐 이해 못한다고 하면 졸지에 천하의 나쁜 X, 눈물도 없는 X가 되게 생겼더라고요. 남편도 미안하다며 저에게 한다는 말이 그런데 너도 알지 않냐고 원래 그런 분들이 아닌걸. 지금 생각해보면 알긴 개뿔. 제가 뭘 알아요. 그런 제가 신우와 완전히 선을 긋게 된 건 결정적으로 얼마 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카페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었어요. 카페를 오픈하게 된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중소기업이 대기업보다 복지도 그렇고 연봉도 그렇고 만족스럽지가 못하잖아요. 임신과 출산은 또 어떻고요? 거의 복직은 물 건너가는 거지요. 이런 걱정을 안고 사느라 이도저도 아닌 어중이떠중이처럼 살 바엔 확 저질러보자. 그런 생각을 하곤 카페를 열어버렸네요. 제가 카페를 연다고 하자 신우가 저에게 넌지시 자기 좀 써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군요. 자기도 이제 사회생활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모르는 사람 밑에서 시작하는 건 두렵고 겁이 난다면서요. 지금이야 끝나버린 우정이지만 그래도 그때는 신우에게 친구로서 응원하는 마음도 있었고 도와주고 싶은 생각도 있었기에 선뜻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우를 제가 오픈한 카페에 채용하기로 했어요. 신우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도 한 명 더 뽑았고요. 저도 출근하니까 뭐 크게 걱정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생활을 안 해봤다고 해도 신우의 태도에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단 출퇴근 시간을 안 지키는 건 기본이었어요. 카페가 오픈이 10시였기 때문에 9시 반부터는 나와서 오픈 준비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돈에 대해서는 말씀도 하지 마세요. 친구이자 신우인데 제가 설마 최저시급만 줬을까요? 넉넉히 줬고 30분 일찍 나오는 것도 1시간으로 계산해 주기로 한 상황이었습니다. 신우 덕분에 덩달아 같이 채용된 직원도 똑같은 대우를 받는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신우는 첫날부터 5분 10분을 늦더니 나중에는 9시 50분이 다 되어서야 나오는 날도 있더라고요. 그래놓고 1시간으로 계산해줘야 한답니다. 자기가 일부러 늦은 게 아니라 다 일이 있어서 그런 거라면서요.
신우의 계산법을 여기다 열거하자면 아마 사연 들으시는 분들 다 어이가 없어서 뒤로 쓰러지실지도 몰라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신우가 카페에 일하러 오면서 자꾸 머리를 안 감고 오더라고요. 제가 여기는 음식을 파는 곳이다. 위생이 중요하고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다. 제발 씻고 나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카페에 나오지만 않으면 안 씻어도 되는데 카페에 나오기 위해 씻는 거니까 씻는 시간도 시급으로 계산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사회생활을 안 해봤어도 이런 계산법을 어떻게 생각해낼 수 있는지 황당하더군요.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돈 벌러 오면서 씻고 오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걸 돈으로 주는 사장이 어딨냐니까 자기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답니다. 카페 아르바이트가 커피 잘 만들고 카페 잘 치우면 되지 왜 머리를 감고 안 감고가 문제가 되냐면서요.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급기야 오픈한 지 2달도 안 된 제 카페 사이트에다 어떤 사람이 신우에 대한 이야기를 적었더군요. 커피 내리는 직원이, 그러니까 제 신우가 커피를 내리면서 연신 머리를 벅벅 긁더랍니다. 그리고는 그 손으로 자기 머그잔을 만지는 걸 봤다면서 솔직히 비위가 너무 상했다네요. 보다 못해 손님이 신우한테 한마디를 했더니 그럴 거면 본인 컵을 들고 다니라며 신우가 되려 짜증을 냈다면서 다신 안 올 거라고 적혀 있었지요. 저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건 전혀 몰랐습니다. 사실 확인을 위해 다른 직원을 신우 몰래 불렀어요. 그러자 직원이 쭈뼛거리며 말하길 제가 스무디에 넣을 과일을 사러 간 사이였답니다. 그러면서 신우가 괜히 사장한테 꼰지르지 말라며 자기가 사장 신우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했다더군요. 저는 고민 끝에 신우를 불렀고 가게에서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친구를 직원으로 쓴다는 걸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 것 같다고요. 너랑 더 이상 불편해지고 싶지 않다. 친구로서 가족으로서 편하게 지내려면 일로는 엮이지 않는 게 좋겠다고 최대한 친구의 기분을 해치지 않게끔 부드럽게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결국은 나가달라 소리이니 신우 귀에는 곱게 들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신우가 이 코딱지만한 가게가 뭐라고 지금 자기를 무시하냐입니다. 그러더니 뜬금없이 지금 제가 이만큼 해놓고 사는 게 다 자기 덕분인 걸 왜 모르냐입니다. 자기 아니었으면 제가 어디 가서 자기 오빠만큼 멋진 남자를 만나서 살겠냐고요. 아니, 내가 소개해달랬나 지가 소개해줘놓고 이제 와서 뭔 헛소린가 싶었지요. 하지만 그 순간에는 너무 황당해서 말도 제대로 안 나가더라고요. 저는 뭐 너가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는데 그래 이 코딱지만한 가게가 그래도 나한텐 밥줄이라서 너랑 일 못하겠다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이쯤에서 끝났으면 그래도 시간이 흐르면 해결될 일이었을 겁니다. 결국은 친구 사이인데 이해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신우가 먼저 미안함을 느꼈을 수도 있고 제가 다시 신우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수도 있지요. 그런데 어머님까지 이 상황에 끼어드시면서 그런 희망도 산산조각이 나버렸네요. 그날 밤 머릿속이 복잡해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미 남편도 상황을 알고 있던지라 저 대신 자기가 전화를 받겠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제 핸드폰으로 거셨다는 건 저랑 이야기하시겠다는 거잖아요. 괜찮다고 하고 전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제가 전화를 받기가 무섭게 대뜸 정말 보자 보자 하니 너무하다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러더니 뜬금없이 저더러 친구가 나이 먹은 남자랑 놀아나는 동안 전 안 말리고 뭐 했냐입니다. 친구가 그러고 사는 동안 너 혼자 잘 먹고 잘 사니까 좋았냐고 저더러 사람도 아니라대요. 뒤이어 제가 뭐라 말할 틈도 안 주시곤 저더러 네가 뭔데 내 딸 무시하냐고 친구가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그 자존심을 버리고 카페인지 나발인지 가서 싫은 소리 들어가며 일을 하는데 넌 친구라는 게 유세나 부리고 있다면서 고래고래 악을 쓰셨지요. 그러면서 너가 내 딸한테 그랬으니 앞으로 두고 보잡니다. 시집살이 말로만 들어보지 않았냐면서 한번 저도 당신 밑에서 굽신거려봐야 정신을 차릴 거라나요. 옆에서 듣던 남편이 어머님께 지금 뭔 말씀을 하시는 거냐고 잡들이를 할 거면 갤 잡들이 하지 왜 이 사람한테 그러냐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여자에 미쳐서 지 부모도 몰라보는 자식이라며 졸지에 남편한테까지 욕을 퍼부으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제 남편을 망쳐놨다네요. 남편은 씩씩거리면서 제 핸드폰을 들고 작은 방으로 갔습니다. 방문에 귀를 대지 않아도 어찌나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지 다 들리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욕을 하시는데 개 나오고 소 나오고 남편도 남편대로 그렇게 오냐오냐 해주니까 지 밥벌이도 못하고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도 못하고 사는 거라고 받아치고 어휴, 난리도 아니었지요. 아무튼 남편이 신나게 어머님한테 쏘아붙여준 덕분에 제 억울한 마음도 어느 정도는 가시는 듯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앞으로 어머님과 신우가 사과하기 전까진 시댁에 가지 말고 마음 쓰지 말라 했어요. 며느리 노릇이고 뭐고 필요 없다면서 자기가 그 꼴 못 본다대요. 그리고 이제는 신우 올케 사이라고 네가 윗사람이니까 윗사람 대접 받으면서 살랍니다. 친구 사이는 끝났다고 생각하고 손 긋고 살라고요.
처음에는 남편 말이 냉정하게 들렸지만 곰곰이 생각해볼수록 그게 맞겠다 싶더군요. 그 일이 있은 이후로 벌써 몇 달이 지났지만 저는 시댁에 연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딱 두 번 신우에게 연락이 오긴 했어요. 저 같은 사장 만날까봐 자기는 일 안 하고 살 거라는 뭐 유치한 문자였는데 신경 안 쓰려고요. 저나 잘 먹고 잘 살면 되지요. 그러다 언젠가 신우가 뭔가 깨달으면 다행인 거고 못 깨달아도 어쩔 수 없지요. 뭐. 그래도 이번 일을 통해서 남편이 제 편이란 걸 알게 돼서 기쁘긴 하네요. 남편마저 저더러 이해해라, 품어줘라 그랬으면 정말 서러웠을 것 같거든요. 솔직히 오랜 우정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괴로운 마음도 들고 친구가 상처받았을 걸 생각하니 미안한 마음도 들어요. 이런 마음을 전부 떨쳐내기까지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요. 그래도 이제는 제 마음부터 챙기고 살려고요. 신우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언젠가 다시 웃으며 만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